안녕하세요, 한동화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실물 투자에서 가장 저와 맞는 상품을 하나 고르라면 저는 부동산입니다. 어, 저의 투자에 눈을 뜨게 해준 것은 주식이고, 주식도 뭐 효자 노릇은 독독히 했지만 어, 다양한 투자를 접해본 결과 저는 부동산이 잘 맞습니다. 저는 오늘 부동산 규제가 우리에게 주는 영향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정책으로만 보자면 저도 피해자인데요. 단타로 매도하려고 했던 작은 아파트 하나가 십이십육 부동산 대책의 영향으로 아직까지도 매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부동산 규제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오히려 그 규제가 제 자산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은 세 가지 측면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기적인 침체를 막아줍니다. 규제가 침체를 막아준다니 무슨 소린가 하시겠죠? 어, 적당한 규제와 조정 기간은 장기 침체의 예방주사와 같은 것입니다. 주식 차트를 조금 이해하시는 분들이라면 좀 더 이해가 빠를 수도 있는데요. 주식도 조정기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기간을 통해 많은 것들이 정비가 됩니다. 불건전한 개미들도 떨궈지고요. 투자에 대한 건전성을 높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이러한 조정기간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마 주식으로 사기를 치시는 분들도 다 알고 계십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가 조작을 하는 사람들은 일부러 조정기간을 만듭니다. 그 조정기간을 통해서 골수 투자자들도 양성시키고 투자의 건전성도 입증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렇게 주가 조작하는 세력들도 알고 있는 조정기간이 부동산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제가 일 번의 경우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동산의 장기 침체를 한 가지 요소로 단정 짓는다는 것은 무리지만 조정기간이 없었던 상승세가 지금의 일본 장기 침체를 가져왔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부동산 조정기간이 될 타이밍인데 정치적인 이유로 양적 완화를 합니다. 말이 좋아서 양적 완화지 그것은 시장에 돈을 풀어서 주식시장 떠받치고 부동산 가격을 떠받쳐 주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 당시에는 돈을 번다고 생각하니 모두들 좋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투자는 심리적인 요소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조정이 없는 상승을 맞는 투자자들도 아마도 그 현장에 있을 때는 살얼음 위를 걷는 것 같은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갑자기 부동산 거품이 빠져버리자 모조리 숨어버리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어마어마한 실패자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경기가 회복되어도 사람들은 소비를 하지 않게 됩니다.
진짜 경기가 나빠서 소비를 안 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이 자금의 흐름을 막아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무조건 모으기만 하는 것이 지금 현재 일본의 시장입니다. 중간중간에 차라리 한 번쯤 정화 작업을 해야 하는데 그러한 기회를 억지로 양적 완화라는 타이틀로 끌어올리다 보니까 거품만 커지게 되고 그 거품이 꺼졌을 때 절벽으로 수도 없는 사람들이 떠밀리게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겁이 나서 투자를 못하게 되는 것이죠. 일 미터 거품 위에서 떨어지면 타박상 정도지만 십 미터 거품 위에서 떨어지게 되면 그것은 사망하게 됩니다. 비록 정부 규제를 통한 외부의 조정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러한 기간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손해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진짜 손해인지 아니면 내가 오억을 벌었는데 이억 정도 빠진 것인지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단타로 매도하려고 했던 아파트가 아직까지 매도가 되지 않고 있지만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수익이고 이것이 어떠한 조정의 기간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충분히 버틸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분산 투자를 시켜줍니다. 사실 가장 좋은 것은 규제나 제도에 의한 조정이 아니라 경제 흐름에 따른 조정이 일어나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라도 부동산 시장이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게 되면 자의반 타의반으로 분산 투자를 하게 됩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주식에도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다른 실물 투자도 한 번 정도는 돌아보시게 됩니다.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 중에는 나는 분산 투자 안 한다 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개인의 선택 영역이니 편한 대로 하시면 되겠지만 분산 투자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경제는 순환을 하고 한 번의 사이클이 돌 때 반드시 침체기가 오기 마련입니다. 운이 좋게 그 침체기가 빨리 끝난다면 다행이지만 장기화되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대비해야 합니다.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주식 공부를 해야 된다, 주식 투자를 알아야 된다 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다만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모니터링 정도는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 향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주식을 모니터링하면 상당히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영화에서 보면 지진이 나기 전에 막 동물들이 떼를 지어 도망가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지진이 부동산 장기 침체라면 아마 그 빨리 도망가는 동물들은 음, 주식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시장은 부동산보다 민감해서 선행지수로 정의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소비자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선조들께서는 까치밥이라는 것을 남겨두셨습니다.
감을 수확할 때 몇 개 정도 감을 다 따지 않고 남겨서 까치들도 먹을 수 있게 한다는 것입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은 금액을 투자해서 많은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고수익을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너무 욕심을 부려서 정서상의 손실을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금이라는 나무는 보았는데 경영이라는 숲은 보지 못한 것 같아 다소 안타까움이 들었습니다. 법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굳이 소비자와 적대적인 정서를 만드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은 본디 소비재입니다. 사기 위한 것은 두 번째 순위이고요. 본디 살기 위한 것이 일 순위입니다. 소비자가 보호되어야 투자자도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부동산 투자 시 가장 무서운 것 중 하나가 바로 공실입니다. 소비자가 누릴 것이 없는데 그 소비자를 통한 자본소득이 있을 수 있을까요? 얼마 전에 스위스에서는 월 삼백만 원씩 기본소득을 보장해 주자는 국민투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부결되어서 실천되지는 않았지만 여기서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기본소득을 보장해서라도 소비자가 살아야 경제가 산다는 것입니다. 우리 부동산도 경제가 활성화되어서 자본소득이 많아지는 것이 당연히 좋은 것 아닙니까? 그렇게 되려면 소비자 경제가 활성화되어야 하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현재 손해를 보고 있어도 조정하는 기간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면 소비자들이 많이 반성해야 하고 소비자가 부동산을 너무 모르는 책임도 투자자가 지는 경향도 있다는 것은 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부동산 규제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봤습니다. 혹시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누가 잘했다거나 잘못했다거나 뭐 문제가 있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규제를 통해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고 그로 인해서 놓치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 바라는 마음에서 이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말을 하면 그 이야기를 가장 많이 듣고 힘들어하는 것은 바로 본인 스스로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